안녕하세요. 유진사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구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로써 배추 모종 정식한 지가 십육 일이 되었네요. 어, 무는 이십삼 일이 되었고요. 그래서 오늘 일 차로 추비를 해줍니다. 어, 비료는 요소하고 유니칼슘을 일 대일로 섞었습니다. 그 배추 사이에다 이 구멍을 뚫고 요 약숟가락 요거 십 그램짜리입니다. 요거 하나씩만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일 차 추비는 보통 배추 모종 정식하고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해주면 됩니다. 배추가 지금 십육 일차가 됐는데 많이 자랐네요. 제 뼘이 한 이십삼 센티미터, 이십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두 뼘 정도 되니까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고추 밑에도 이렇게 잘 자라고는 있습니다만은 아, 저쪽보다는 아무래도 작네요. 그래도 자라기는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무도 오늘 삼 차로 섞음을 해줘서 이제 한 개씩만 꼭 자랄 거 하나씩만 지금 남겨뒀습니다. 아, 이제 이거 죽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. <laughs> 여기는 알타리 무입니다. 여기 씨앗 파종한 지 이제 오 일 됐습니다. 요 파릇파릇하게 잘 나고 있네요. 예, 아직 벗겨주면 새들 피해가 있을까봐 조금 더 한영상을 덮어두겠습니다. 요거는 루꼴라입니다. 여기는 양배추. 오늘 양배추에도 추비를 했습니다. 여름 쪽파가 참 어렵네요. 어, 이게 칠월 초? 칠월 초에 심었는데 지금 보면 병들도 많이 들고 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가 종군 줄 알고 이렇게 종군 하려고 지금 막 이렇게 굵어지고 잎은 죽어버리고 줄기는 이렇게 노랗게 죽어버리고 그럽니다. 아, 옆에 쓰러지고 이렇게 막 쓰러지면서 그래서 이거를 지금 다 잘라냅니다.
이발합니다. 이발.
<laughs> 이렇게 잘라주면 다시 이게 새순이 돋아나니까
이발.
아, 실패입니다. 여름 쪽파. 이제 이거 잘라주면 이제 추석 때나 먹을 수 있으려나.
죽었나?
그렇게 잘라준 지 오늘로서 십육 일이 되었는데도 아직 나오질 않네요. 얘들이 아무래도 휴면기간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그 사이사이에 다시 종구를 파종해 줬습니다. 아, 그것들은 언제쯤이면 다시 싹이 날지 참 궁금합니다. 아주 싱싱하게 이렇게 다 살아는 있습니다. 뿌리가. 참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하네요. 아이고, 여기다가 쪽파를 안 심어놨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먹을 게 없을 뻔했어요. 어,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유진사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